안녕하세요. 더테크의 한정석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영상 올린 것 중에 디엔씨 전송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 있죠. 근데 이제 고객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케이블이 필요한데 케이블은 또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어디서 구매해야 돼요? 만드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케이블 만드는 방법까지도 제가 소개해 드리게 됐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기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우리가 이제 디엔씨 소프트웨어라는 거 있잖아요. 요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송, 보내기 하잖아요. 그죠? 알에스 이삼이 케이블로. 자, 그래서 보내기 딱 하면 데이터가 날아가겠죠. 어디서? 컴퓨터가 에서 기기로 넘어가는데 이때 케이블이 필요하잖아요. 이 케이블 만드는 방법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케이블 보이시죠? 자, 어, 일단 요거는 그, 옥, 그 옥션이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요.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이십오 핀 D-sub 커넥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거는 아, 암놈이 되죠. 그죠? 암놈 이십오 핀 암놈 D-sub 커넥터. 다음에 요거는 순놈, 순놈이죠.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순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순놈은 구 핀짜리고요. 아, 암놈 이십오 핀. 요 두 개가 이렇게 필요하겠죠. 두 개가. 그죠? 잘 보세요. 암놈과 순놈 어떻게 생겼는지. 요걸 이제 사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 이걸 이제 그, 이 뭐야, 케이스? 이걸 이제 감싸야 되잖아요. 이 케이스, 요것도 같이 팔아요. 그죠? 케이스도 구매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케이블이 필요하겠죠. 이 케이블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이 케이블 살 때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이 있어요. 자, 뭐냐면, 자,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걸 이제 쉴드라고 하거든요. 쉴드. 이 쉴드가 꼭 있어야 돼요. 이게 노이즈, 외부에서 생기는 노이즈를 차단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죠? 자, 이 쉴드를 갖다가 이렇게 딱 풀면, 이게 풀려, 풀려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으세요. 쉴드를. 그 다음에 쉴드를 풀고 나면 또 뭐가 있냐면, 여기에 은박지 같은 게 또 쌓여 있어요. 그죠? 은박지를 쌓여 있는데 은박지 안에 이런 또 케이블이 있고요. 이걸 딱 이렇게 해가지고, 참 손, 손이 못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감으세요. 이렇게 쭉 이렇게 감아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은박지를 풀면 은박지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겠죠. 그죠? 자, 요런 거 하실 때 이렇게 요거 요런, 요런 거 있으면 안 되고요. 일단 은박지는 잘라버리세요.
이렇게 잘랐죠? 자, 이렇게 잘랐는데, 자, 이렇게 쉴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케이블이 두 개가 이렇게 꽈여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풀려 있는데 이렇게 꽈여 있는데 이걸 트위스트, 트위스트라 그래요. 자, 쉴드 케이블 트위스트 투 피 주세요 하면은 이런 걸 줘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케이블은 어, 쉴드, 쉴드 케이블인데 투 피, 투 피라고 하시는 거예요. 투. 투 피 하면 두 가닥씩 이렇게 까, 꼬여져 있어요. 이렇게. 요런 걸 쓰셔야 돼요. 그래야 노이즈가 적게 들어가겠죠. 이걸 이렇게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보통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눈대중으로 대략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대략 이렇게 잘라서 음, 두세요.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어, 쉴드는 아니, 여기 은박지 이렇게 잘라버리시고요. 쉴드는 이렇게 꽈가지고 이렇게 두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끝부분을 먼저 요 네 가닥 있죠. 네 가닥. 네 가닥을 전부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까세요. 요, 요런, 요런, 요런 도구가 있으면 굉장히 편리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시면 돼요. 이렇게 까고, 자, 이렇게 까시고요. 반대쪽도 다 까놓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 까고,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살짝 끄트머리만 한 일 센티미터만 남겨놓고 이렇게, 이렇게 따세요. 이렇게. 이렇게 따는 다음에 일단 먼저 어, 인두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되겠죠. 인두. 자, 요 인두 가지고 어, 미리 납땜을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 선에다가, 여기 선에다가 이렇게 해서 납을 이렇게 묻혀 놓으세요. 오랜 경험에 의한 어, 방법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반대쪽도 반대쪽 이렇게 미리 이렇게 납을 좀 묻혀 놓으시면 작업하기가 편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놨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납을 다 묻혀놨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십오 핀, 이십오 핀부터 먼저 할게요. 이십오 핀을 어, 일 번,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일 번이에요. 여기서 일 번. 여기 써 있어요. 번호가 이렇게. 일 번이라고. 그리고 저기 안쪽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 일 번이라고. 자세히 봐야 이렇게 보여요. 네, 보일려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자세히 보면 번호가 이렇게 써 있어요. 써 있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에 일 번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자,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거는 일, 어, 이, 삼, 사, 오 번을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붙여주세요. 이렇게 만나게 해주세요. 붙여주세요. 붙이고 삼, 어, 사, 오, 육, 칠, 팔 번, 팔 번하고 팔 번하고 요 팔 번의 그 밑에 있는 게 이십 번인데 이십 번을 여기 이십 번, 이십 번을 팔 번하고 이렇게 붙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좀 씌워져, 씌워놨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거 왜, 왜 이렇게 하냐면, 자, 볼게요. 자, 음, 납, 납이 어디 갔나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사, 오 번. 사, 오 번은 이렇게 그냥 붙여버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 붙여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납을 이렇게 좀 붙여놓으세요. 이렇게. 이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 오 번은 이렇게 쇼트 하시고요. 다음에 오, 육, 칠 번, 팔 번. 자, 이렇게 쭉 뒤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팔 번하고 이십 번, 이십 번은 이렇게 해서 그냥 얘도 이렇게 해서 쇼트 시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구 핀도, 요 구 핀도, 아, 구 핀은 여기 육, 어, 육, 칠 번하고 팔 번, 칠 번하고 팔 번만 이렇게 휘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붙여 놓으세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쇼트, 쇼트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육 번 하고 일 번을 이렇게 쇼트 시키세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육 번, 팔 번도 이거 굉장히 오랜 경험에 의한 노하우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버리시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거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납을 다 묻혀놓는 거예요. 묻혀놓고, 자, 지금부터 이제 케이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케이블이 좀 나오, 두껍, 길게 나왔으면 여기를 끝에를 좀 이렇게 잘라서 좀 짧게 해주세요. 작업하기 편하게. 자, 자, 그럼 우리가 이십오 핀부터 한번 기계 쪽에 연결되는 이십오 핀부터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빨간색하고 녹색을 연결할 건데, 여기 보면 이 번, 이 번에다가 빨간색을 연결해 볼게요. 자, 이 번에다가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녹색은 삼 번에다가 삼 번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은 여기 칠 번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돼요. 칠 번. 칠 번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흰색 남았죠, 흰색. 여기 흰색은 오 번에다가, 아, 육 번, 육 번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그죠? 어, 이거 붙었나요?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흰색 끝부분 있죠? 끝부분을 탁 잘라버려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 끝부분에 끝부분을 이렇게 딱 까시고, 여기다가 또, 또 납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하얀색을 이 부분 있죠? 팔 번, 팔 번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끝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번, 삼 번, 칠 번, 그죠? 사, 오는 붙었고, 다음에 육 번하고 팔 번, 이십 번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끝. 그 다음에 이제 구 핀, 구 핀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빨간색, 빨간색은 이 번에다가, 이 번에다 연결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이 번 연결하고요. 다음에 녹색은 삼 번에, 자, 이렇게 해서 삼 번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흰색, 흰색은 저 끝에 오 번에다가 이렇게 해서 오 번에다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유, 아유, 흰색이 아니죠. 검정색 잘못했어요. 자, 이거 빼고 마이너스 검정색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흰색은 사 번에다가 연결. 그죠? 자, 그 다음에 흰색을 또 여기서도 잘라요. 자르고 요 끝을 이렇게 친 다음에 또 여기도 납, 납을 좀 이렇게 한번 묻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일 번에다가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연결이 다 됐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고 얘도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그죠? 자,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 있죠. 쉴드. 요 쉴드를 처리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하냐면 일단 수축 튜브가 있어야 되겠죠. 잠시만요. 자, 이런 이제 수축 튜브를 하나 갖고 와서 요 대충 사이즈 길이 맞춰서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이 수축 튜브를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는 거예요. 껴주고 여기를 손톱으로 이렇게 좀 압착을 시켜 좀 평평하게 만드세요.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 수축 튜브 끝에다가 납을 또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렇게 묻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묻혔으면은 여기를 끝에를 짧게, 최대한 짧게 잘라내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축 튜브를 이렇게 껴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좀 납작하게 이렇게 납작하게 하시고요. 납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짧게 잘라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쉴드를 갖다가 요 케이스에다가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납을 싹 정말 빨리 빠르게 띄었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 끝부분을 끝부분 있죠? 이 끝부분을 여기다 이렇게 딱 대놓고 그래서 이렇게 납을 어우 뜨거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쉴드에다가. 자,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십오 핀짜리도 이 끝에다가 납을 빨리 이렇게 묻혀서 한 다음에 이 끝부분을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딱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땜 작업이 이제 끝났어요. 그죠? 자, 이제 끝났으면 뭘 해요? 다 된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됐죠. 그죠? 이렇게 처리가 되고 이렇게 연결이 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케이스를 이제 연결해야죠. 자, 이건 이제 연결하는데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껴야 되겠죠. 자, 끼시고 만약에 여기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안 되면 요거를 좀 더 두꺼운 선을 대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아, 아니구나. 자, 어디 갔어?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대주시고요. 만약에 어 이게 좀 짜, 이게 두께가 안 맞으면 이렇게 하나를 더 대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무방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짜잔 이렇게 잠그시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잠그시, 이렇게 해서 잠그시면 이렇게. 자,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거를 끝까지 쭉 잠가 주시고요. 음, 이렇게 잠겼죠. 자, 이거 낄 때 이걸 먼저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딱 낄 때 이렇게 쭉 비틀어 가지고 이렇게 돌려, 돌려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딱 껴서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리고 이 끝부분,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꼽아주시면 딱 들어가더라. 얘도 마찬가지로 음, 어디가 있지? 이렇게 끝부분을 잡고 얘를 딱 껴서 하면 들어가죠. 이렇게 끼고 이렇게 껴서 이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해서 케이블을 다 만들었죠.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해서 알에스 이삼이 케이블을 만들었단 말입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만든 거고요. 어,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해보시고요. 아주 쉬운 방법으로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